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때로는 나의 사역이 위축되고 때로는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다 할지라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큼은 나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. 주님, 저는 순종하는 목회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순종하는 성도들 세우겠습니다. 이 열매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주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교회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의 인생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자기의 힘으로 계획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감동시킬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믿음의 주인공이 나와야 됩니다. 기적의 주인공이 나와야 됩니다. 응답의 주인공이 나와야 됩니다. 종교인처럼 예수 믿지 마세요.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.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켜낼 수 없어요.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순종할 때 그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. 함께 일어나시겠습니다.